종합건설 홍현철 대표이사님, 김효영 감리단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강명원 원장님도 나오 함께 하시죠. 강명원 제주도 연합회장님. 잠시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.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스마일 하겠습니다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스마일.
가까이 가주십시오.
잘 나오네.
자, 준비됐으면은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 테이프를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하나 둘 셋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이상으로 서귀포 시민문화체육복합센터 준공식 행사를 마치고 시설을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.